안녕하세요. 미프 강성민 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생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생크가 왜 나는지 하고 그 생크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 일단 생크가 왜 나는지를 좀 알아야 돼요. 그거를 알아야 자기에 맞는 연습 방법도 찾고 고치는 시간이 좀 단축이 되겠죠. 자, 생크는 과연 왜 나는 걸까요? 네, 제가 이제 레슨을 하면서 경험했던 거는 뭐냐면, 어, 백스윙이 올라간 대로 다운스윙을 해서 그 길 따라 내려와라. 자, 이 말이 조금 그 깊이 있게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순수하게 올라간 대로 그대로 내려오지 마시고, 아, 뭔가 이해를 좀 하실 부분이 있어요. 올라간 대로 그대로 나오면 생크가 나요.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하시고 내가 올라간 기, 길을 기억하고 그 길 따라 그대로 내려오시면 몸에서 좀 멀어져요. 예, 이거는 왜 멀어질까요? 이거는 속도 차이예요. 속도 차이, 스피드. 백스윙 속도와 아, 다운스윙 속도가 틀리잖아요. 다운스윙 속도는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그 원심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원심력이 생기면서 클럽이 내 몸에서 멀어지죠. 이 팔도 원심력이 생기면서 몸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 몸에서 떨어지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 그만큼 다운스윙을 하실 때, 어, 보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보정을 안 하시면 분명히 생크가 나옵니다. 뭐 앞에서 보는 스윙도 마찬가지겠지만 올라가는 백스윙하고 내려오는 백스윙의 어떤 크기가 다르고 경로가 달라요. 그것까지 이해해 주시면 아마 생크로 고생하실 일은 평생 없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생크를, 이거를 이해를 하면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요거는 두 가지에 해당이 안 되지만 그냥 단순히 공을 바깥쪽으로 공을 친다 생각하시면 그 올라간 길과 내려온 길이 어느 정도 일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 올라가는 길하고 내려오는 길하고 꼭 일치해야 된다라는 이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생크가 너무 많이 나시는 분들은 어드레스 자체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드레스를 하고 공을 한번 맞춰보세요. 그러면 가운데 맞을 거예요. 여기다 친다 생각하면 가운데 맞고, 가운데 맞는다 생각하면 안쪽에 맞고, 뭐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제 요 두 가지 방법 중에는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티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어드레스를 할 땐, 어, 노란 티에다가 어드레스를 하시고, 스윙을 하실 땐 이 빨간 티를 치는 거예요. 예, 올라가서 빨간 티, 여기서 올라가서 빨간 티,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도 되고, 뭐 티가 자꾸 날아가고 귀찮다 그러시면 여기 티에다 어드레스를 하시고, 티에다 어드레스를 하시고, 이 티를 치지 마시고 티 안쪽으로 올라가서 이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 조금 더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도 되니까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연습 스윙입니다. 연습 스윙. 올라가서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몸에 붙어서 들어오죠. 예. 아마 이렇게 붙여서 연습을 하시면 오른팔만 붙여갖고는 안 된다라는 걸 아마 깨달으실 거예요. 양팔을 다 붙이셔야 돼요. 오른팔만 붙이면 왼팔이 떨어진단 말이죠. 여기서 내려올 때 오른팔 붙이면 왼팔이 떨어져요. 지금 얘가 떨어져 있죠. 이걸 조금 더 붙이셔야 돼요. 좀 붙이셔야 몸에 붙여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공이 생크가 안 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예, 티에다 어드레스를 하시고, 뭐 티가 아니래도 돼요. 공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좀 어느 정도 간격을 두시고, 어, 빨간 공에 어드레스를 하시는 거죠. 빨간 공에 어드레스를 하시고 공을 한번, 하얀 공을 한번 쳐보세요. 아, 뭐 정확하게 맞아서 뭐 멀리 똑바로 이렇게 가진 않겠지만 맞추는 것 자체만으로도 생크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네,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가끔 뭐 하루에 한 열 개 정도만 꾸준히 해주시, 해주시면, 미리 미리 해주시면 아마 갑자기 생크가 튀어나오는 경우는 아마 안 생길 거예요. 생크는 사실 갑자기 나와요. 갑자기 나왔다가 갑자기 없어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생크가 나는지 어, 교정 방법도 모르는지, 그러면 계속 뭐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을 쳐도 이 문제에 대해서 그 해결을 못하고 탈출을 못하니까 미리미리 뭐 몸 풀 때, 뭐 세게 안 치셔도 돼요. 세게 안 쳐도 되고 뭐 가볍게 몸 풀 때 하시면 되죠. 연습 스윙을 처음에 하시고, 예. 처음에 하시고 그 다음에 공도 한번 쳐보시고, 요렇게 하시면 생크 같은 경우는 어, 안 납니다. 네, 절대 안 나니까 예, 요 방법을 한번 해보시고, 뭐 나머지 뭐 다른 분들이 공개하는 생크를 뭐 교정하는 방법 이렇게 한 번씩 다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아 이게 좋다, 이런 게 좋다 하면은 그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고 꾸준히 내 걸로 가져가시면 돼요. 자, 이 방법은 뭐, 어, 스윙을 뭐 바꾸는 게 아니니까 그냥 연습 스윙만으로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윙에서 충분히 교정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생크, 슬라이스, top ball, 뒷땅 뭐 이런 거보다 더 무서운 생크 교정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프 강성민이었습니다.